이제서야 되네. 아, 이게 그것 때문에 그러네. 컬러수 문제 때문에 그런 거였구나. 컬러수 문제 때문에. 이거 지난번에 플레이했을 때 그거 그냥 편안하게 게임 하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노멀 모드를 했었잖아요. 근데 그러면 게임이 좀 많이 쉬워요. 이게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그 게임을, 야한 게임 같은 경우는 약간 난이도를 조절하는 게 일반적이에요. 약간 좀 전체적으로 갖다가 그런 게임성 있는 플레이를 원치 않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난이도 설정을 좀 쉽게 해놓고 어려운 모드 난이도가 한 보통 난이도고 좀 그런 게 일반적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게임 난이도로서 즐기고 싶으면은 그 게임 내에서 어려운 난이도를 하면 한 노멀, 일반적인 게임 한 노멀 난이도 정도 된다고 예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. 그래서 지난번에 그냥 노멀로 갖다 플레이했을 때는 게임이 되게 시시해 보였을 거예요. 그래서 한 이런 종류 게임을 이제 하드 난이도로 했을 때 어느 정도 평범해지는지 그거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이번엔 그러면 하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いくよ。
이러면은 일반적인 게임의 난이도가 됩니다. 일반적인 게임의 난이도. 조작감이 약간 왜 붕 뜬 느낌이 들지? 기분 탓이겠죠? 예, 조작감이 좀 뜬 느낌은.
まだまだ。
예, 이제야 좀 평범한 게임 정도의 난이도로 보여지죠.
よし。
근데 사실 한 이 정도가 이제 평범한 난이도가 된 걸 생각하면은 확실히 슈팅 게임의 그런 일반적인 난이도 기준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긴 해요. 하지만 확실히 노멀에 비해서는 제대로 게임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죠. 노멀은 진짜 말 그대로 배려를 해준 난이도이기 때문에 이 게임은 주인공이 그 파란색 탄을 지울 수 있는 특수기까지 가지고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사실 솔직히 화면 전체에 탄이 도배되다시피 해도 그래도 딱히 할 말 없는 게임이에요. 원래는. 하드인데 이 정도면 진짜 널널한 거죠 지금.
오! 꼬라박으로 오는 거 봐. 예. 이제야 누가 봐도 이제 일반적인 슈팅 게임의 난이도 정도가 됐죠. 예.
いくよ。
아마 이 게임 제가 노멀로 했을 때, 아이, 역시 야게임이라서 게임으로는 별로 할만하지 않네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. 예. 이러면 좀 할만하죠.
パワーよしよし。まだまだ。よし
근데 한 이 정도쯤 돼도, 근데 슈팅 게임 하던 사람들 기준으로 봐서는 뭐 그냥 딱 노멀이게 한 이 정도나 아니면은 오히려 아직도 좀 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정도의 난이도라고 봅니다. 요즘 슈팅이 워낙에 갈 때까지 가버려가지고
よしよしよしパワーアップ。よし、まだまだ。
뭐 여전히 난이도를 높였다고 해서 아이템이 덜 나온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, 이 게임은. 그러다 보니까 난이도가 높아져도 여전히 널널한 편이에요, 어떻게 보면은. 목숨을 5개밖에 보존 못하고 폭탄 5개밖에 못 가지는 게 약간의 페널티긴 하지만 그만큼 지속적으로 나와주니까요. 그래서 일반적인 게임의 노멀보다도 아직도 여전히 좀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죠.
パワーアップ。
예, 파란색 탄밖에 못 막지만 일단 탄을 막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거라서, 옛날에 이거랑 좀 비슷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약간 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, 그 포푼 트윈비라는 그 슈퍼 패미콤용 게임이 있어요. 슈팅 게임. 포푼 트윈비라는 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트윈비가 주먹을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. 근접 공격으로. 그 주먹이 탄을 튕겨내는 판정이 있었어요. 좀 그거랑 약간 유사하다 볼 수 있죠. 거기서도 이제 못 막는 탄이 있고 막는 탄이 있고 이 차이점이 있었고요. 아이고!
근데 포푼 트윈비보다 약간 더 불리한 점이, 포푼 트윈비 같은 경우는 이제 탄을 막으면서도 자기가 쓰는 탄은 다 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탄 막는 저 칼 공격을 하면은 자기의 평타 공격이 멈춰가지고 좀 뭐랄까 공격면에서 약간 좀 불리하죠. 야, 이걸 맞았어? 두 칸까지는 맞아도 돼요. 두 칸, 아이고.
やばい。
한 칸은 안 됩니다. 왜냐면은 스테이지 끝날 때 체력을 약간 회복시켜줘요, 게임이.
これでもくらえ。
그래서 두 칸 정도까지는 한 방 여유가 있는 상태니까 그때까지는 빠져도 상관없는데, 그 이후는 허용하면 안 됩니다. 그 뒤부터는 이제 본벌 써야죠.
いくよ。
체력 회복시켜줬죠. 세 칸까지. 그래도 한 칸까지 맞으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람은 실수를 하기 때문에, 나는 봄 실수 절대 안 한다. 그런 분이시라면은 뭐 한 칸까지 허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그런 실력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제가 봤을 때 체력이 한 칸까지 몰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네요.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게임 하는 것 같죠? 예.
まだまだ。
어허. 아, 이런. 방거 맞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. 아, 이런. 칼질을 하면은, 그만큼 이제,
まだまだ。
어허.
これでもくらえ。よーし。
여기서는 체력을 좀 아껴줘야 될 것 같아요.
これでもくらえ。
빠져나가야 되겠다. 어허. 아하, 이런. 이렇게 많이 소진하면 안 되는데. 예. 안 좋네요, 진행이.
パワーアップ。
요거보단 좀 더 여유롭게 진행을 해야 돼요. 이 게임이 여기가 끝이 아니기 때문에. 아, 이런.
やばい。
큰일났다. 체력이 조금 더 나오긴 하는데 약간 여유있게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, 이게 항상.
まだまだ。
체력 면에서.
パワーやばい。
아! 아, 이런 거 맞으면 어떡해. 아, 이런.
아, 이거 큰일났네. 죽을 것 같은데. 예. 체력이 나오긴 했는데 한참 부족하죠?
よーし、
어떻게든 본벌을 소진하면서, 예, 돌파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.
これ でラ スト。
어허.
これでもくらえ。
너무 아끼지 맙시다. 죽으면 말짱 황이야. 죽으면 말짱 황이야. 오! 이번 판 너무 많이 고생했네. 큰일났다. 이게 6스테이지까지 있거든요? <laughs> 3스테이지에서 이렇게 고전하면은, 어떻게 후반부 스테이지 진행해.
いくよ。
큰일났어.
パワーアップ。
적탄 쏘게 만들고, 예, 그 탄막에서 이제 벗어나는 전법으로 갔다가, 예, 살아남읍시다, 우리. 이 게임이 기본적으로 좀 탄막 슈팅처럼 보이긴 해도 약간 고전 게임의 스타일을 이제 사수하고 있는 부분도 되게 많아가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주인공을 향해서 약간 그 패턴 없이 그냥 일단 난사하고 보는 그런 패턴들이 많아요.
まだまだ。
그래서 공격 유도를 잘 하면은, 예, 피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옛날 슈팅 게임처럼. 근데 적들을 이제 이게 핵심이 뭐냐면 적이 오랫동안 살아있으면 그만큼 탄을 많이 쏴. 뭐 이건 어떤 슈팅 게임도 마찬가지겠지만, 그래서 적들을 적절한 시기에 해치울 수 있냐 없냐가 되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. 일단 체력을 5칸으로 갖다 다시 유지를 해야 돼. 체력 유지가 안 되면 일단 얘기가 안 돼.
まだまだ。
오케이.
よーし。
체력 유지가 돼야지 이제 본벌 유지를 하고, 본벌 유지가 돼야지 이제 좀 이제 편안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지. 오케이. 빨리 죽여야 돼. 빨리. 화면에 탄을 깔기 전에. 화면에 탄을 깔기 전에 죽여야 돼.
パワーアップ。
일단 탄을 깔면은 위험해.
오케이, 이번 스테이지는 오히려 전 스테이지보다 체력 관리가 좀 더 되네요. 체력 관리가 되면은 일단 bomber 관리도 할 수 있겠죠. 체력 관리가 돼야지 bomber 관리가 되는 거라서. 칼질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. 예. 칼질할 때 평타가 안 나가기 때문에 화면에 적들이 쌓이죠.
まだまだ。よーし、
이번 스테이지는 좀 체력하고 bomber 관리가 됐네요.
これでラスト。
아, 이런 맞았어. 아, 이런 또 맞았어. 어디까지는 괜찮다? 네, 두 칸까지는 괜찮다. 어허. 파란색 탄 튕겨내주고요. 어허. 오케이. 자, 이제 두 스테이지 남았습니다. 처음 플레이할 때 이 판이 좀 마지막 판처럼 보이는 판이죠, 여기가. 참고로 야신 볼 때 개인적으로 여기에 나온 파천사가 제일 야신이 좀 야하다고 생각합니다. 패배 야신 얘기하는 거예요. 승리 야신 말고. 약간 좀 여기 나오는 이 파천사 보스가 좀 되게 뭐라고 할까, 꼴자랄이라고 할까? 예, 그런 캐릭터라서. 그리고 이 스테이지가 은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은마도 좀 괜찮죠. 애초에 자기 전문 분야인 애라서.
체력 관리 해야죠. 스테이지에서.
パワーアップ。
화면 구석으로 피하면은 탄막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장점은 있는데 화면에 있는 적들을 죽일 때 이제 한쪽이 견제가 안 돼가지고 예, 그건 좀 문제가 있어요. 그것도 적당히 조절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게 화면에 적이 쌓이는 것도 이게 답이 없는 거라서 약간 위험 부담을 하더라도 맷집이 센 애들은 근접해가지고 빨리 녹여버리는 것도 괜찮아요. 아!
パワーアップ。
확실히 탄 쏘는 거 그런 게 요즘 탄막 슈팅처럼 이렇게 세련된 이제 패턴화 같은 거보다는 좀 옛날 슈팅 게임처럼 그냥 탄을 이제 대충 쏘는 것 자체로 갖다가 이제 화면을 도배하는 그런 스타일이죠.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추억을 자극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보스 도착할 때까지 체력 관리를 해야지 이제 보스에서 봄 관리도 되고 예, 그렇게 되는 거죠. 스테이지 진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, 이게. 어허. 네, 이거 보세요. 중앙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면은 그럼 적들이 탄을 안 맞으니까 예, 그것 때문에 이제 탄을 쌓는 거죠. 적당히 가운데 포지션 유지해줘야 됩니다. 적들 죽일 수 있게.
まだまだ。
오케이. 맞고.
よーし、
오히려 3스테이지 때 제일 고생하고 예, 좀 평온하게 왔네요.
これでラスト。
아, 이런. 아, 또 맞았어. 언제까지 괜찮다? 두 칸까지는 괜찮다. 아, 이런. 두 칸이네요. 그럼 이제부터 bomber를 써서 체력 관리하도록 하죠. 체력이 근데 거의 많이 빠졌죠? 제가?
큰일났다. 깼다, 깼다. 위험했네요. 그래도 스테이지 클리어하면은 3칸까지 채워주겠죠.
いくよ。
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. 이것도 솔직히 완벽한 패턴화를 다 하면은 그럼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패턴화하는 플레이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주먹 구구식으로 대응하다 보니까 더 어렵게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몹이 어느 스테이지에 어느 타이밍에 어느 위치에 나온지 외워놓고 먼저 그냥 녹여버리면은 그럼 화면에 나오는 탄수 자체를 굉장히 줄일 수가 있죠. 난이도도 굉장히 낮출 수 있고. 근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그렇게 해가지고 난이도를 낮춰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렇게 해서 낮추시면 되겠고요.
まだまだ。
게임은 역시 되는 대로 갖다 부딪혀서 하는 게 제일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물론 몸 너무 많이 하다 보면은 몸 자체가 기억하는 것까지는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겠지만요.
まだまだ。パワーアップ。
확실히 난이도를 높여도 아이템을 적게 주는 게 아니라서 주는 건 참 잘 주죠. 아! 맞을 뻔했다. 어허. 애초에 좀 슈팅 게임 장르 자체가 되게 이제는 마이너한 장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오히려 그런 짓까지 해가면서 접근성을 낮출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냥 솔직히 이 하드 난이도는 그냥 안 해도 그만이에요. 안 해도 그만이야. 뭐하러 해 이걸. 그냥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슈팅 게임 해본 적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덤으로 갖다 준비하는 거예요. 덤으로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분만 하시면 돼요. 그런 외우는 플레이니 뭐니 그런 복잡한 플레이는 그냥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단지 그래도 좀 더 게임답게 즐기고 싶다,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한 이 정도 난이도까지는 준비해놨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まだまだ。
まだまだよし。
예, 막 보죠. 아이템 막 뿌려주죠.
よし。
체력 5개에 bomber 5개니까 예, 이 녀석만 잘 통과하면 됩니다. 얘는 패턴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번째 패턴이 훨씬 쉬워요. 그러니까 첫 번째 패턴에 좀 더 집중을 해가지고 이제 bomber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쓰고 그게 훨씬 좋습니다.
これでもくらえ。
bomber 같은 거 쓸 거면 차라리 첫 번째 패턴에 쓰고,
これでもくらえ。
그리고 두 번째 패턴에 생명을 남겨가지고 플레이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좀 더 유리합니다.
これでもくらえ。
아, 이런.
これでもくらえ。
오히려 두 번째 패턴에는, 예, 이 두 번째 패턴에 bomber 쓸 타이밍을 찾기가 좀 애매해요. 그러니까 차라리 두 번째 패턴은 실력으로 피하고 첫 번째 패턴을 봄으로 넘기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생명을 남겨서. 예, 이런 스타일 패턴입니다. 예. bomber를 쓰기보다는 그러니까 화면 전체를 뭐 도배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회피로 피하기가 훨씬 더 좀 수월하죠. 예. 벌써 슬슬 죽어가네요. 게다가 덩치가 커서 이 캐릭터한테 되게 유리해요. 퍼지는 탄까지 다 맞거든. 오! 3스테이지에 존망할 뻔했는데 뭐 어쨌든 간 게임이 깼네요. 한 뭐 하드 난이도로 하면 이 정도쯤 난이도입니다. 예. 방심하지 않고 플레이해야 되는 그 정도? 딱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뭐 좀 더 게임으로서 즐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된 난이도라고 보면 되겠죠. 자, 어떤가요? 하드 난이도 좀 괜찮아 보이세요?